네? 오, 남자 같아. 오, 남자 같아.
나 남자처럼 그리지 마라.
남잔데?
아, 진짜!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거를, 어, 이거 이렇게 돼 있고, 이거 이렇게 돼 있고, 이거 이렇게
아이,
응.
저기요, 죄송한데, 머리카락.
이렇게 이렇게
<laughs> 예원이가 좀 더 여기 가서 쓸까? 선생님 보고 서주세요.
아, 아, 예원이.
응, 좋아요.
아우, 정말. 진짜 못생겨.
이상하게 그린, 일부러 이상하게 그린 건데.
아니요, 예쁘게 잘 그려줘. <laughs> 무슨 옷 입었죠?
어,
영원히.
이상한 어, 언어가 그, 돼 있는, 하하하하.
완성이에요?
완성!
야, 줘!
<laughs> 자, 이번에 예원이가 알빈 그려줘 볼게요.
이거 좀 들고 있어. 나는 얼굴이 네모네.
그래?
어, 로봇이거든, 오빠는.
음. 나 로봇 아닌데?
알빈이 로봇이었어?
닌겐인데. 나 닌겐인데 슈?
머리카락은 아주 이상하게 생겼어.
난 여기에다 딴 거.
안 돼, 알빈은 <laughs> 기다려.
머리카락은 이렇게, 아니, 오빠 이렇게 왜 안 해?
안 돼, 알빈은 그려면 <laughs>
자, 몸은,
아, 하, 하나만 그릴게요. 그, 추가 그림.
안 돼, 안 돼. 차렷하고 기다려봐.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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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추가 그림 안 됩니까?
로봇을 이렇게 딱, 시, 로봇이 신발을 신었어.
내가 언제부터 로봇이었지?
그리고, 자, 이렇게 막 이렇게 그려주면 작품 완성.
방금 그게 뭐예요?
<laughs> 이거는, 이거는 우주에서, 우주를 갔다 와서 머리카락이 이렇게 이상하게 된 거고요. 이건 로봇이에요.
그건 로봇이고요.
이거는, 이건 전부 다 버튼이에요.
응,
이거는, 어, 박, 자동차 되는 버튼, 이거는 청소해주는 버튼, 이거는, 어, 뭐 말하면 시키는 거 다 해주는 거 버튼, 이거는, 어, 고장난 로봇 해주는 거, 고, 그리고 이건 인간이 되는 거.
응. 그렇대. <laughs> 그렇구나. 자, 그러면 알빈은 이거 지금 뭐 그린 거예요?
예언이요.
예원이 어떻게 생각해? 우리 예원이 닮았는지 한번 볼까?
알겠어. 그럼 나도 다시 그려줄게.
예원이 여기 잠깐 서보자. 자, 사진이랑 같이 나란히 서보자. 그림이랑. 자, 예원이 닮았어요?
네!
아, 진짜 나 오빠 다시 그려줄게.
<laughs>
오빠도.
야, 내가, 내가 그나마 낫네. 아, 진짜. 야, 내가 그나마 낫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나 그려줄게, 다시.
자, 그럼 예원이가 다시 그려줘봐. 둘이 동시에 그려볼까, 이번엔?
네.
자, 자, 알빈도, 알빈도 지우자.
어, 그래요. 그럼 다 지워주세요.
어, 스피드 퀴즈를 해볼까요?
<laughs> 자, 아, 알빈도 지워봅시다.
내 것도 지워줘.
응.
옆에 건 안 지워.
아, 왜?
옆에 로봇, 로봇 왜 안 지워?
아, 미니 예원이에요. 미니 예원.
<laughs> 미니언도 지워져 버렸습니다.
미니 예원 안 돼.
어, 여기 낙서됐어.
어, 헉!
어?
괜찮아. 모른 척해, 모른 척해.
아, 아니!
아, 내, 내가 검색해. 안 돼.
가위바위보에서 색깔 고르자.
아니, 아니, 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이번에 이번에 검색 내가 하하하하하하.
아! 괜찮아, 괜찮아.
자, 그럼 선생님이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서로 그려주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시작!
둘 다 멋지게 그려주는 거야?
음,
응, 멋있게 그려줘야 돼, 알았지?
너무 동글동글해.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지우개. 눈을 이상해, 눈이. 무섭단 말이야. 나는 오빠 잘생기게 그릴 거야. 응. 별로 이게 아닌 것 같아.
알빈 그림 되게 잘 그리는데?
몰라, 다시, 다시, 다시.
아니, 머리카락을 어떤, 어떤 식으로 그려야 되는 거야?
오, 잘 그리구만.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응.
이렇게 해서 귀는,
야수 같은 느낌. <laughs>
저 귀에 고수예요. 그래서 귀를 잘 그려요.
이상한 닌,
음.
이상한 닌겐 느낌이랄까?
예원이 머리카락이 다 없어졌는데?
<laughs> 아, 나 다시, 다시 그리려고 지운 건데.
아이씨.
응, 잘 그려주려고 그러는 거지.
자, 여기에.
얼굴이 쭈글쭈글 됐어. 아, 마이, 마이 동그라미 장애. 안 돼. 내 동그라미. 뭐야? 나야?
어, 아니, 잠깐만. 아, 나도, 나도.
내가 처음에 그린 것보다 이상한데? <laughs> 내가 처음에 그린 것보다 이상한데? 내 것 봐.
<laughs> 예원이 지우개 던져버리잖아.
아유.
아니에요.
<laughs>
기분 탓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어이, 나 봐봐, 나 봐봐. 그러면 여기서
나도 오빠 좀 그립시다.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쭉. 선생님은 어떤, 이, 이 손이 예뻐요? 이 손이 예뻐요?
오잉? 오, 둘 다 예쁜데? 자, 이제 삼십 초만 더 그릴 거야.
털을 이렇게 딱.
선생님이 카운트다운 한다. 삼십 초 후에 딱 손 떼는 거야.
네, 털을 이렇게.
시작! 삼십, 이십구, 이십팔, 이십칠, 이십육, 이십오, 이십사, 이십삼, 이십이, 이십일, 이십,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오, <laughs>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아니, 에이,
예원이 그렇게 그려서 언제 다 그려? <laughs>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그러니까 조금 더 이상한 것 같아.
손떼기, 손떼기, 손떼기.
나 다 했어.
자, 다 했어? 자, 알빈 예원이의 어떤 점을 특징적으로 그린 건가요?
머리카락.
그리고,
리본.
음, 예원이 어떻게 생각해?
음, 예뻐요.
예뻐요. 예원이도 알빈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어, 시간이 너무 빨라서 그냥 이건 털이고요. 이거는 모르고 이렇게 칠한 거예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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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털이 왜 있어요?
털 있잖아요.
<laughs> 아, 아, 옷에 있는 털 그린 거예요?
네.
자, 그럼 이번에는 선생님 그려주기를 하자.
아, 어, 지우개.
<laughs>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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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음, 둘이 동시에 시작할 거예요.
나도 지워줘, 오빠.
색깔 고를까?
전, 나 이번에 검은색 하면 안 돼. 아까 전에 오빠가 했잖아. 네.
알빈 양보해줬어. <laughs> 자, 선생님이 하나, 둘, 셋 할 거야. 하나, 둘, 셋, 시작!
어,
선생님, 우리한테 좀 와주세요. 선생님, 안경. 해야 돼. 선생님은 잘 그릴 것 같아.
차별?
아, 귀가 이상해, 귀가.
<laughs> This is 차별?
선생님 귀 예쁘세요.
<laughs>
아니야, 아니.
야이, 뭐야?
<laughs> 오빠한테 까본 거야.
아, 그래? 까불었으니까 맞을래?
아니?
음, 싫지. <laughs> 싫지.
응, 동생, 예원이 때리면 어떡해.
응.
안 죽어요.
<laughs>
사람이 사는데 지장이 없어요.
응.
어? 귀 한쪽이 너무 커. Big ear.
어, 틀렸다. 나도, 나도 지우개. 이거를 이렇게 그리면 되지. 음.
어때, 어때?
음. 어,
어떻게 생겼어? <laughs>
선생님, 선생님 네모난 안경 맞죠?
응.
네모난 안경.
어,
됐다. 어!
오, 오, 알빈 진짜 잘 그리는데. <laughs> 예원이도 너무 잘 그렸다.
어,
고민하는, 고민하는 알빈.
콧구멍.
어,
응?
음.
오잉? <laughs> 예원아, 선생님 모자, 모자.
선생님 모자는
선생님 모자 그려줘.
어,
여기에다가 하트.
하트도 있어?
음.
<laughs>
하트 일부러 그려준 거야.
음. 오, 알빈 잘 그리는데.
저도요?
응, 예원이도. 예원이 선생님 하트도 달아줬잖아.
뭔가 이거 머리카락 그리면 더 이상해질 것 같아.
<laughs> 그럼 선생님, 선생님 머리 없으면 어떡해?
아니야, 잘 그렸어.
<laughs> 음, 잘했다.
난 여기 그렸는데.
선생님 무슨 옷 입었죠?
검은색.
어, 옷도 그려주세요.
일단 몸부터 그려야 돼.
음.
아, 근데 목 아프다.
<laughs>
어,
뭐지? 이게, 이 그림을 어떻게 그리지? 근데 그냥 이 정도 그릴게. 이게 너무 어려워서.
어, 그 정도만 그려도 될 것 같아.
근데 팔을, 아, 나한테 기능이 있어. 괜찮아. 이렇게.
어, 똑똑한데. <laughs> 다 그렸어요.
다 그렸어요.
선생님 머리 그렇게 짧아?
왜 이럴까요?
<laughs>
이 정도는 돼야지.
그래, 뭐. 선생님 머리 길어. <laughs> 그치, 그치.
안 되겠다. 나
자, 마지막 십 초. 십, 구, 팔, 칠, 육, <laughs> 사.
괜- 선생님, 선생님이 그려준데 이런 게 어디 있어요? 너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안 돼, 오 초만 더 줄 거예요. 오, 사, 삼, 이, 일, 영, 땡, 끝.
아니, 선생님. 아니야, 손 안 넣을 거야.
예원이, 예원이 왜 손 안 놓을 거야? <laughs> 자, 알빈 선생님이 어떤 점을 표현한 거죠?
안경, 모자, 어, 머리카락, 옷, 목, 어, 귀,
응. 다 그렸네. <laughs> 짱 잘 그렸는데, 왜?
바지.
자, 예원이는?
바지만 그리면 끝이야.
아, 바지 그릴 거야, 왜? 좋아, 좋아.
잠깐만.
옷.
선생님 발 무지 큰데?
<laughs> 짜잔!
<laughs> 어, 짜잔. 잘 그렸당. 자, 이제 시청자 여러분한테 마무리 인사합시다.
안녕!
가운데로 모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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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왜 난 안 보여?
어, 여기 보여. 예원이 보여.
안녕.
거기 보고 하면 안 되죠. 선생님 보고 해야지. 자, 오늘 어떤 거 하고 놀았어요?
얼굴 서로 서로 그리기.
어, 저희는 오늘 서로 그려주기 했어요.
얼굴 서로 서로 그려주기.
네.
예원이가 잘 그렸어요? 알빈이 잘 그렸어요?
알빈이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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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알빈이요! 알빈이요!
<laughs> 자, 시청자 여러분이 판단해 주실 거예요.
알빈이요.
우리